1950년 한국전쟁 발발 당시 2,500명 이상의 한국계 미군이 참전하며 미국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김영옥 대령은 백보병대대 제2중대장으로서 일본계 병사들을 지휘하며 우리는 모두 미국인이라는 통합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은 38 중부전선 60km 북상 작전을 주도하며 전쟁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한국계 미군들은 언어 능력을 활용해 정보 수집과 민간인 보호에 크게 기여하며 미군 내에서 독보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1960, 70년대 한국계 미군들은 인종차별과의 싸움도 함께 해야 했습니다. 1975년 조셉 최 대위는 미군 역사상 최초로 한국계 특수부대 지휘관이 되며 장벽을 깼습니다. 1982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계 장교 비율은 전체 아시아계 군인의 37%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들은 모범 소수민족이라는 편견을 뛰어넘어 실전 능력으로 인정받았으며 특히 정보 분석과 언어 통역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미군 내 입지를 다졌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며 한국계 미군은 최고 지휘부까지 진출했습니다. 2003년 데이비드 최 준장은 미 해병대 사상 첫 한국계 장성이 되었고 2011년에는 에릭 신 소장이 미 육군 정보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2020년 국방부 자료에 따르면 현재 120명 이상의 한국계 장교가 대령 이상 계급으로 복무 중입니다. 이들은 특히 사이버 보안과 첨단 기술 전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미군의 미래 전력 구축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MSN.com이 선정한 미국 역사상 최고의 전쟁 영웅 16인에는 김영옥 대령을 비롯해 3명의 한국계 미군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들은 총 8개의 훈장을 수상하며 미군 역사에 족적을 남겼습니다. 2019년 LA에는 김영옥 대령의 이름을 딴 공립학교가 설립되었고 2022년 펜타곤 전시관에는 한국계 미군 전용 코너가 마련되었습니다. 현재 5만 명 이상의 한국계 미군이 복무 중이며 그들의 희생과 헌신은 미한 동맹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